여기가 무슨 역이지? 아무튼 역 하나만 가면 되는데. 아, 우리 맨 오른쪽으로 하자. 태용아. 응, 나 이쪽 하면 되잖아. One day teacher. 자, 아이고 모자.
모자 다 먹었어.
자, 이렇게 딱 서. 아, 일단 집에 가서 태지 추우니까 뭐 좀 딱 입고 나가자. 춥지 많이? 이제 여기서 안 추우니까 여기 걸어갈까 아빠랑?
아니.
여기도 걸어 안기고 싶어? 그래, 가자. 아빠, <laughs> 아빠는 진짜 아, 캐리어를 하나 들고 다니네. 우리 딸이 캐리어 무게니까. 어?
아빠 여기 봐봐.
우리 딸 캐리어 무게라니까.
여기.
우리 딸 캐리어를 캐리어.
아빠 저기 귤은 조금 맛있는데.
아, 조금 맛있어? 다행이네.
아빠, 근데 우리 옛날 그 아까 우리 귤 먹었지?
어? 응. 귤 먹었지.
그때 태지 안 먹었잖아.
태지 안 먹었어? 왜 안 먹었어? 왜 안 먹었어?
아빠 태지 옛날에 이빨 빠진 거 다 알아?
어, 태지 이빨 아니야. 태지는 이빨 안 빠졌잖아. 오빠 안 빠졌잖아.
오빠만 빠졌어?
응.
그때 태지는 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찢어지는 찢어진 그 코잖아.
<laughs> 태지
그래서 그래서 태지 울, 울었잖아 옛날에.
태지는 이빨 빠지려면 한 이, 삼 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.
근데 지금 빠지는 아파.
아니 이 정도면은 우리가 그냥 걸어 빼는 거 같겠는데?
아프지.
어, 이거 왜 산이야?
뭐야? 우리 일, 사로 간 거 아니야? 왜 삼이야 여기는? 올라가 보자 그러면. 뭘까? <laughs> 아, 뭘까? 올라가자 올라가자. 삼은 아니야. 삼으로 가면 안 돼 우리.
여기도 English.
뭘까? 조심해. 여기 있다, 일사. 에? 나가서 가, 아, 저 왼쪽으로. 지하철 타기 쉽지가 않구만. 역마다 뭔가 파는 가게들이 있어. 앵강에. 헐. 뭘까? 일사.
아빠 이제 여기서는 내릴래.
여기서 내릴래? 자, 아빠 손.
아니 이렇게.
아, 여기 앞으로 가야지.
아빠 나 진짜 엄청 빨라.
어, 그러니까 무미, 태지 아빠 손 잡고 하자.
내가 앞에
하. 어서 가, 태지야. 일사. 근데 진짜 쓰레기통이 많다. 어디 가나 쓰레기통이 많이 비치가 돼 있으니까 좋네.
아빠 여기서
피자도 팔고 이거 뭐 먹고 싶어?
나 이거 치 이거.
얼른 와, 그만.
나중에 와서 먹자. 지금 말고. 근데 피자가 진짜 맛있게 보인다. 피자가 맛있어 보이네. 아빠 손. 여기 일 번 빨간색.
아빠, 아빠랑 같이 계단 내려갈래.
그래. 사람 많다.
어, 음. 어딜까? 왼쪽인가 오른쪽일까? 어? 뭐라고?
에어포트 방면이니까
마술이 했어.
아니, 반대로 가야 되는데?
아빠, 테디 마술이 했어.
아, 그래? 잘, 잘 지켰어? 그 써있는 게 없냐? 근데 세르비카 간 써, 있, 써 있어?
에어포트 방면이니까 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? 우리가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.
Airport 반대 방향.
그럼 여기 아까 그거네. 여기 이거는 airport 가는 방면.
아, 이거 university. 우리 왔었을 때 여기 소피아 University 있는데.
여기가 university라고?
여기가 소피아 University야. 이쪽 airport 저기로 와야 돼. Airport 반대 방향으로 와야지. 아, 여보. 여기 일 호선과 사 호선이 같이 도와, 들어와. 같은 플랫폼에. 일 호선, 사 호선 같이 있지. 이번에는 이 호선.
아, 그래서 사람들이 그때도 앉아 있었구나.
어? 뭐 앉아있다니?
그냥 앉아 있었잖아. 안 타고 왔는데.
아, 이게 그러네. 같은 플랫폼에 두 개의 호선이 다니는 거네.